엄마는 날 데리고 교회로 갔어요. 들어서자마자 예상대로 엄마는 무릎을 꿇고 엉엉 울었죠. 날 억지로 무릎에 꿇어 앉혔어요. 무릎이 아팠어요. 엄마는 기도했죠. 주님, 이 아이를 벌어서서 어쩌고 저쩌고. 난 엄마의 기도를 들을 때마다 신기했어요. 어쩜 저렇게 말이 술술술 나올까? 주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는 게 아니고 일용할 말을 주는 게 아닐까 싶었죠. 나도요. 주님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용서해달라고 말하고 싶었어요. 근데 애써 나를 벌하라고 기도하는 엄마가 너무 미웠어요. 어쨌든 주님이 날 용서한다 해도 죽은 아저씨는, 그리고 그 가족들은 절대로 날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. 알아요. 그게 제일 무서운 일이라는 거. 하지만 당장은 졸렸어요. 내 방에서 문 걸어 잠그고 푹 쉬고 싶었어요. 너무 긴 하루였어요.